아마 대한민국에 있는 화가들 중에 가장 기소 많이 된 놈이야, 내가. <laughs> 이 골룸이 이명박이잖아요. 나는 이 골룸하고 이렇게 잘 어울리는 놈을 본 적이 없어요. 정말 100% 싱크로율이야. 박근혜 대통령이 그 뭐 세월호 유가족 만나서 뭐 눈물 흘리고 뭐 이러는 거, 이건 너무 티나, 연출한 게. 이제 그런 비교를 하면서 노무현 대통령의 그런 진심 어린 마음, 이거를 표현한 이 사막 한가운데 이렇게 혼자 딱 있는 이런 느낌이 들어요. 물론 이제 저를 지지하고 응원해주고 그런 사람들 많지만 그거하고는 좀 달라요.
최근에 검찰에 기소되셨어요, 그죠?
예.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에요?
작년 10월 1일인가? 그때 제가 그 세월호 광장, 그 광화문 광장 건너편에 동화면세점 거기 올라가서 4,500장을 뿌렸죠. 근데 그날 비가 왔어요. 그 전날부터. 아, 재밌었어, 그때도. 아, 그 35,000장을 출력을 했는데 35,000장을 가지고 오니까 이만큼이야. <laughs> 꽉 차요, 이만큼이야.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 와, 이만큼이요, 진짜. 그거를 들고 이제 옥상에 가서 뿌렸죠. 근데 그것 때문에 기소된 건데 그거에 대한 혐의가 5개예요. 야, 얘네들 정말 정말 머리 좋아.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혐의 짓지? 교사죄도 있어. 시켰다 이거죠. 일당을 주고 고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사죄, 건조물 침입죄. 29일부터 재판인데, 아, 이게 네 번째예요. 그리고 이제 엊그저께 한 것 때문에 또 기소될지 모르고. 아마 대한민국에 있는 화가들 중에 가장 기소 많이 된 놈이야, 내가. <laughs> 맨 처음에 한 게, 맨 처음에 시작된 재판이 그 전두환을 연희동 가서 제가 포스터를 붙였잖아요. 근데 그거 갖고 기소된 건데, 그거는 벌금 10만 원이 나왔어요. 근데 응? 그 10만 원 때문에 못 내겠다. 이거 죄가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재판을 건 거예요. 우리가 정식 재판을 청구했는데 이것이 결과가 2심까지 나왔는데 두 개 다 선고유예예요.
두렵진 않으세요?
지금은 안 그래요. 지금 뭐 내가 저 기관 조사받은 게 20번이 넘으니까 진짜 <laughs> 진짜 20번이 넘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요, 맨 처음에 이제 검찰에 조사받으러 가기 전날 제가 한 끼도 못 먹었어요. 긴장돼갖고. 그때 점심은 패스했지, 저녁 때 저쪽에 저 염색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주머니? 그분이 이제 저 저녁 사주겠다고 응원차 딱 두 숟가락 먹고 더 이상 못 먹겠어요. 그래서 못 먹었어요. 그렇게 그 정도로 무서웠어요.
Justitia omni est nomina. Bonus est Dei, viva statula. Fiat justitia et exventit mundus, sine ira ex folio gradius non. Nolite iudicare secundum faciem, imperat imperator contra legirumma. Gladiator in arena concilium capit, paramam veneremo tuo leoni.
We are the human Of the world, and we search for humanity. Show us the way where we were justice. That's the way we
2011년도에 한국에 초대받아서 저기 전시하러 왔다가 나도 이명박을 좋아하지는 않았지만 내가 그때 미국에 살았었잖아요. 근데 이명박하고 나하고 뭔 상관이에요? 내가 미국에 사는데. 그렇게 큰 관심 없었는데 내가 2011년도에 한국에 왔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이명박을 아주 그냥. 근데 그때 붙이면서 그 사람들이 뭐 환호성 지르고 자기 친구들 불러서 야 여기 봐봐 여기 쥐새끼 있어 <laughs> 쥐박 있어 막 이러고. 내가 그렸지만 이 골룸이 이명박이잖아요. 나는 이 골룸하고 이렇게 잘 어울리는 놈을 본 적이 없어요. 정말 100% 싱크로율이야. 정말 천운을 타고난 것 같아. 이 온갖 이 치사하고 악독한 짓 하면서도 대통령이 됐고, 그리고 이놈의 그 치사하고 이 악독한 짓을 건드리려고 하니까 또 뭐 엉뚱한 일이 벌어져갖고 싹 사라지고, 정말 천운을 갖고 태어났어요. 근데 이 천운이라는 게 죽을 때까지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사람도 그렇잖아. 운 좋을 때 있고 운 안 좋을 때 있고. 그놈은 지금까지는 억세게 운 좋았는데 두고 봐야죠. 여러 가지 몇 가지 계기가 있긴 있었어요. 그 중에 가장 제가 마음을 확 돌린 거 이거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한 계기가 그러니까 저는 2009년에 미술을 시작했고요. 2010년에 첫 개인전을 했어요. 뉴욕에서. 굉장히 운이 좋았죠. 그리고 솔직히 그때 되게 작품도 팔리고 어우 되게 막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 갤러리 구조가 밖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유리가 쫙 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화려하니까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막 들어왔어요. 그래서 엄청 많이 왔어요. 그 갤러리에. 그 지나가다가 이렇게 들어오신 분이시죠. 근데 그분이 한 30분 동안 보고 계셨는데 다른 걸 안 보시고 그 독재자 시리즈, 귀여운 독재자 시리즈 중에 제가 이렇게 써놓은 게 있었어요. 과거의 독재자들은 현재 더 이상 두려운 존재가 아니다. 그냥 저 이미지만 남은 바보 같은 녀석들이다. 그러니까 지금의 독재자들도 언젠가는 그냥 이미지만 남은 바보들이 된다. 그러니까 지금의 독재자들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 뭐 이렇게 내가 써놓은 게 있었어요. 자기가 루마니아 출신이고 가족들이 총살당했고 그 차우세스쿠 지배하에서, 그리고 자기는 미국으로 망명을 해서 살고 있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막 우시면서 그 차우세스쿠 얘기하면서 그려달라는 거예요. 그게 저한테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그림을 그리는 이유가 그때 당시에는 잘 먹고 잘 살려고, <laughs> 그림 팔아서 잘 살려고, <laughs> 돈 벌려고. 그 중에 선택한 게 내가 이제 그런 귀여운 독재자 이런 걸 그린 거지, 이것이 세상 사람들과 갤러리에 오지 않는 일반 대중들과 이렇게 만날 수도 있다는 거를 상상을 못했어요. 관심도 없었어요. 근데 그걸 내가 경험하니까 엄청 충격을 받았어요. 며칠 동안 내가 진짜 멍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이거 세상과 제대로 만나자. 이거 저기 이렇게 그 수박 겉핥기 이런 거 말고 그 수박 안에 그냥 들어가 버리자. 이래서 정치인을 제대로 적나라하게 그리기 시작한 게 그걸 계기로 했던 것 같아요. 눈물 흘리고 있는 노무현 대통령. 여기 있나 모르겠네. 이렇게 눈물 한 방울 이렇게 찍 흘리고 계시는 노무현 대통령. 네, 이거. 예, 이거는 이제 그림 일기로 따로 만든 건데, 예, 이거를 붙인 게 이제 세 번째. 그러니까 이제 이명박이 허름한 식당에 가서 국밥 처먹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그 뭐 세월호 유가족 만나서 뭐 눈물 흘리고 뭐 이러는 거, 이건 너무 티나, 연출한 게. 그 소위 말하는 보수 단체라고 있잖아요. 어버이연합, 또 엄마 부대인가? 그분들이 시위하는데 그 주제가 접니다. 이하작가 뭐 찢어 죽이자 뭐 이런 거, 뭐 이런 게 피켓으로 들고 있어요. 이하작가 뭐 정신 차려라, 뭐 떠나라, 뭐 그런 거. 댓글에 가면 막 별게 다 있어요. 막, 야, 상상을 초월해요. 어? 뭐 생겨 처먹은 게 뭐 종북 빨갱이처럼 생겼다는 둥 막 그 <laughs> 응? 저 전라디언처럼 생겼다는 둥. 충청도 놈인데. 근데 그런 비난은 그냥 의미 없는 거예요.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고, 그리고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왜 나를 지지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어요. 그리고 나를 비난하는 사람들은 왜 자신들이 비난하는지 이유를 없어요. 근데 그거 그냥 허상의 그냥 이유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요. 작년 초까지 돈이 필요하면 그림이 팔리긴 했지만, 저는 제 그림을 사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부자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기 라면 먹고 막 이런 사람들이, <laughs> 응? 비정규직, 100만 원 월급 받고 막 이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그 비싼 값을 받아요. 그러니까 재료값 받고 팔고 막 이랬었어요. 초상화 주문도 하고 그러시는데, 그런 거에서 그거 거의 용돈 수준이고요. 돈이 프로젝트 한번 하면 돈이 많이 들거든요. 몇백만 원씩 들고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노가다하러 갔습니다. 주로 용접을 했어요. 벽화 그리러 갈 때도 있고. 그런 일거리는 많아요. 용역회사 가면요, 막 보내줘요.
Depois que me deixaste, a noite é fria, não tem fim. Vivo sem viver e até o sonho
열정과 재능으로 봐보세요. 어차피 이래봤자 돈도 못 벌잖아요. 데이트도 하고 연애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하고 싶은 공부도 해보세요. 세상에 손가락질하며 떠다니는 구름처럼 의미 없이 잠시 머물다 갑니다.
silêncio me faz medo, posso respirar, falta-me o ar.
자기는 차단, 가면, 개인정보.
저장
Os olhos,
마음껏 날아올라라. 너희가 일으키는 하얀 파도를 보며 우린 눈물로 그리워하마. 어느 낯익은 바닷가 낯익은 얼굴을 본다면.
Horas tristes e alegres, nada
외로움인데요. 이 외로움이라는 게 이제 사람이 필요해서 그런 갖게 되는 외로움이 아니고요. 이 사막 한가운데 이렇게 혼자 딱 있는 이런 느낌이 들어요. 물론 이제 저를 지지하고 응원해주고 그런 사람들 많지만 그거하고 좀 달라요. 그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저 산 꼭대기, 저 산 위에서 안전한 데 가서 이렇게 응원을 보내시는 거거든요. 예, 제 옆에 와서 이렇게 내 손잡고 그렇게 같이 있어 주는 거는 없거든요. 예, 그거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뭐 불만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데서 오는 그 외로움 같은 게 있죠.
Deixo a lua entrar.
솔직히 지금 권력을 잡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만든 거냐면 박정희 DNA를 가진 사람들이 지금의 정부를 만든 거거든요. 내가 볼 때는 이게 끝물일걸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그 DNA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정부를 더 이상 만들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시민들께서 그런 의식은 끊임없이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미국에서 이제 맨 처음에 만든 작품이 낸 데마다 다 상 주는 거야. 탈레반 병사. 미국 입장에서는 걔들이 적이잖아요. 여기서 따지면 북한군을 예쁘게 만든.
아, 괜찮습니다. 올라가시죠.
I don't know where to find you. I don't know how to reach you. I hear your voice In the wind.
생각보다는 담담하시네요.
저 여기 뭐 한두 번 온 게 아니니까. 서봐. 근데 오는 길에 연락 받았는데 우리 같이 했던 제 동료들 중에 안 걸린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도 걸렸어. 그래서 전화 받았어요. 경찰한테 조사받으러 오라고. 그러니까 야, 정말 지독하게 하네. 다 기소할 생각인가 봐.
All of my dreams surround you. I see and I touch your face.
왜 하세요, 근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것이 저의 모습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것이 저의 예술이고 모습이고 인생인 것 같아요.
Time is right, I know you'll be in my arms. Adagio. I close my eyes and I find a way. No need for me to pray. I've walked so far, I fought so hard, nothing more to explain. I know all that remains is a piano.